중국항공, 동방항공을 탑니다. 지연은 안 되겠고. 드디어 푸켓으로 가는 비행기를 탑니다. 공항에서는 볼트를 부를 수가 없어서 이렇게 나와서 볼트를 잡아 타고 가려고 차를 발견했습니다. 숙소로 가겠어요. 베란다에서 보는 view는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어딘가요?
여기는 madoobua. 여기는 유명한 카페가 있는데 저희는 숙박까지 해서 사람들이 없을 때 사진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가보시죠.
와, 멋있다.
괜찮지 근데? 날씨가
빵도 있고 오렌지 주스도 있고요. 오늘의 조식입니다. 오이, 이거 진짜 식물 같은데? 멋있다.
멋은 있지?
여러분, 엔트미님 옷 갈아입고 와서 다시 찍어요. 옷이 마음에 안 든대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푸켓의 madoobua 푸켓입니다. 여기는 유명한 카페인데요. 얼마나 유명한지는 지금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짠! 이게
사람이 이렇게 많네요. 사진 찍으려고 줄 서 있는 거 봐봐. 지금은 기름을 넣고 있습니다. 여기는 푸켓 주유소예요. 여기도 주유하는 보이네.
태국 주유소에서도 물을 주는 건지 물을 주는 걸까요? 뭐? 저 사는 거 아닐까?
상품으로 주는 것 같은데?
아, 또로롱 저희에게 왔어요 물이. 기사님이 현금이 필요하다고 해서 먼저 건네드렸더니 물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laughs> 지금은 푸켓 타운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깔끔해가지고 보니까. 오, 이 비둘기 뭐냐? 비켜라 이 자식들아. 안녕하세요.
나 너무 여기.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나요 우리?
지금 올드타운 가고 있습니다.
올드타운 가서 뭐 할 건데요?
카페를 먼저 가볼까 하는데요.
예.
저는 커피를 못 마시는데 남편이 지 마시려고 자꾸 좋은 카페를 찾네요.
이쁘다. 약간 무지개.
특이하다.
이런 건 항상 있어야 돼.
라탄은 필수.
라탄.
와, 라탄 진짜 예쁘긴 하다.
여기가 이뻐서 여기 사진 찍나 보다. 아, 여기가 그 라인인가 보다. 약간 올드타운.
그러네.
여긴가 보다. 현마 본 데가. 이쪽 라인인가 봐. 아, 이쁘다. 건물들이 진짜.
예쁘지, 느낌 있지.
어?
뭐야, 여기?
어?
느낌이.
왜? 느낌이 왜?
아, 느낌이 약간 진짜 무슨 어디 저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오, 남편이 찾은 느낌 있는 샨 카페랍니다. 시원해?
시원하다.
시원하면 됐어.
느낌이 있다.
약간 중국스럽기도 하고.
그러긴 하지.
음악이랑 딱 우리가 좋아하는 스타일. 오.
Can I have ice latte?
Ice latte.
Yeah. And 이거네.
이거 먹어볼까?
Thai tea with.
Thai tea with milk, no caffeine, right?
여기서 커피를 3개나 시켰어요. <laughs>
왜냐면
잘못 주문해가지고요. <laughs>
라떼를 시켰는데 저희는 단 음료를 안 먹기 때문에.
네, 이게 달게 나와가지고 이거 산 커피를 시켰습니다. 이게 에스프레소랑 우유랑 얼음이랑 쿠키랑 주네요.
괜찮다 이거.
이렇게. 이게 약간 크로와상을 튀긴 것 같은데?
소금빵.
아, 소금빵. 맞아. 소금빵.
저는 커피를 못 마시기 때문에 이게 Thai
티.
tea with milk? 맛있어요 이게. 여기서 걔네가 대학을 합격하게 해달라고 비는 데거든.
<laughs> 그 드라마에서?
내가 그 드라마를 좋아했지? 여기가 그 첫 드라마 시작하는 그 절이야. 여기서 친구 둘이 싸우면서 시작하지.
아, 이거 사원이구나, 아내가.
여기 예뻐.
이게 그 기와장에 쓰는 게 있네. <laughs> 소원.
맞아, 맞아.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여기? 이게 여기 유명한 데인가 봐.
공원 어딨지?
지금 여기 우리가
지금 여기가 여기. 이 두 개가 같이 이렇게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하면 끝.
우와. 우와, 왜 이렇게 잘 접어?
배울 아닌가요? 이쁘다.
아이고.
약간 모양이 이쁘다. 학으로 하니까. 이거는 배학이에요.
요즘
배학.
지금 산책하러 나와서 찍어야겠다.
인사해주세요. 지금 어디 가세요?
모르겠습니다. 정처 없이 걷고 있는 중이에요.
홀렛도 있고, 와, 나무 봐봐.
무슨 용이야? 우와.
지금 여기 푸켓 올드타운
Sunday market 지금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준비 중이에요.
저희가 지금 4시인데 왔거든요.
네.
벌써 시작인가 봐.
벌써 사람들 구경하네.
그러니까 쇼핑은 좀 이렇게 밝을 때 해야 한다고 해서.
골. 이런 식합니다. 못 찍나 보다.
와, 치킨 맛있겠다.
프라이 치킨 with rice 50바트.
와, 진짜 싸다. 괜찮은데? 약간 이쪽만 와서 뭐 사 먹어도 되겠다. Watermelon.
그냥 watermelon.
이쪽에 먹을 데가 많네. 여기도 약간 맛있을 것 같아, 이런 데도.
맛있나요?
수박이. 맛있겠다. 우와. 우와, 뭐야? 난? 아.
시끄럽고 나 찍지 말고 여기 찍으라고 했지 내가.
아, 아까 다시. 바로 색칠해주나?
이렇게 말하면 그런 것 같아.
아, 해주네, 해주네. 바로 색칠을 해주나 봅니다.
뭘 찍지도 않고. <laughs>
<laughs> 남편이 저보고 영상을 똑바로 찍으라고 하네요. 지나 잘하지. 우와, 이렇게? 이렇게? 이야, 이렇게? 우와. 우와랑 야만 하는 거야. 나도 수박이 데리고 플리마켓이나 해야겠다. 애기 있으면 사람들이 많이 사줄 거 아니야.
그래.
Can try ค่ะ you can try.
어떻게 하는 거지?
คาลิมบ้าคาลิม บ้าคาลิมบ้า
아,
아, 저렇게.
คาลิมบ้า
이걸로 연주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거의 뭐 김제 지평선 축제네.
เอาได้ไปวันนี้ไปไม่มานี่
쌍용으로다가.
아니, 진짜 시끄럽네.
맞네. 근데 불맛 난다. 아, 여기 족발 그거다. 족발 덮밥.
아.
아,
아, 해지니까 더 예쁘네.
숙소에 다시 왔습니다.
여기는 남편이 찾은 숙소로 가성비 좋은 숙소 티, 파, 비, 위.
킥바퀴. 후이. <laughs> 진짜 night market에 왔습니다.
저녁에 다시 왔습니다.
불빛이 너무 멋있어요.
큰 인기가 없나 보네.
이게 뭐야? 그냥 장식용품인가?
램프인데 램프?
아, 램프구나.
불 들어오나 봐.
좀비 노래 부르네.
야, 교자만두 같은 느낌? 하나씩. 맛있어?
약간 매워.
먹는 와중에
I don't wanna hold this frozen. I don't wanna hold her shoes.
따뜻해.
맛있어?
아, 뭐 이렇게 많아. Thank you.
Thank you.
오늘 마지막이에요. 오늘은 주스를 3번이나 먹고요. 그 다음에 핫도그를 먹겠습니다. 이건 치즈 핫도그인데요. 먹방은 남편이 보여주겠습니다. 그냥 소스 맛이에요, 여러분.
<laughs> 뭐야?
괜찮지, 그래도.
맛있네.
잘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Sunday market 자리예요.
엄청 깔끔하게 다 치웠네. 우와.
이거 보세요.
남편이 아침에 달리기 한다고 일찍 나왔는데 지금은 한 7시거든요. 7시 Sunday market 그 풍경입니다. 엄청 깔끔하죠?
와, 아무것도 없네.
와, 이렇게 치우니까 와, 여기서 찍어야겠다.
아무것도 없어. 진짜 깔끔하다. 여기 왔습니다. 와, 이렇게 공룡도 있네요. 요가하는 사람들도 있네요. 뛰는 사람도 많고요.
올드타운 건물들은 이렇게 색깔이 다양해가지고 보는 맛이 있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그 태국 드라마의 촬영지가 여기 푸켓이어서 이곳에 뭐 여행으로 여기 좀 걷다 보면 곳곳에 그 포토존들이 있어서 평소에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 길이 여기 소이 로메니 길인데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안에가 아예 핑크 건물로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통 유리로 돼 있어요. 보시면 푸켓은 다 그 오토바이 옆에다가 저렇게 리어카 같은 걸 달아가지고 짐을 같이 옮기더라고요. 드라마에서 봤어요. 이런 카페를 가고 싶었는데 Monday, Saturday, 7? 7이 넘었는데 남편이 저 사진 찍고 들어가서 쉬라고 했는데 구경하다 보니까 쉴 수가 없네요. 너무 볼 게 많다. 이거는 사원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 태국의 그 느낌. 와, 들어가도 되는지를 모르겠네. 뭐 하는 데지? 남편이 저 여기 온 거 보면 놀랄 것 같아. 들어가서 쉰다고 생각했을 텐데.
저 누구죠? <laughs> 이게 누구예요? <laughs>
여러분, 저는 구경하다가 그 조깅하고 온 엉클제이님 만났습니다. 몸 한번 보여주시죠. 얼마나 젖었는지 한번 보여주시죠. 이거 <laughs> 극혐이어서 이거는 보여주면 안 되겠다.
저는 지금 아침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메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귀여워. 선생님 이게 뭐예요?
안녕하세요. 타이 밀크티예요.
오늘 타이 밀크티 티를 입었네요. 타이 밀크티, 타이 밀크티 티.
그러네.
<laughs> I like tea tea.
I like tea.
<laughs> 그럴 줄 알았다. 음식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더라? 카파오 무쌈?
모르겠어요.
몰라, 무쌈 카파오인가? I don't know. 그 다음에 팟타이 소스.
맛있다.
아이스 코카오 and 아이스 아메리카노.
One and
이 아메리카노?
맛있네.
내 신맛이야? 저희는 가성비 숙소를 떠나서 가성비 조금 덜 가성비로 갑니다.
덜 가성비. <laughs>
<laughs>
저희는 숙소를 나왔는데 이렇게 우산을 빌려주셨어요.
<laughs> 레인보우 우산을 쓰고 온 곳은 고도 카페입니다. 시원해, 시원해. 와,
네.
이런 것도 메뉴도 있다.
음식도 있어.
단 거 먹고 싶어?
아니야, 나 안 땡겨. 나 입맛이.
입맛이 없.
독특한 커피입니다. 이 커피 이름이 뭐죠? 이건 이름이 뭔가요?
레몬 something. 내일 처음 만나보지.
오. 와.
이거 약간 맛은 있을 것 같아. 방금 튀겨서. 프라이드 치킨을 포장하고요. 지나가는 길에 프라이드 라이스 포장하려고 그냥 가게 들어왔는데 약간 맛집 스멜이 나가지고 모르겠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도 잘 익혔으니까 맛있어?
그냥 프라이드 치킨이야 진짜.
그래?
맛있어. 이거 먹으면 맛있어. 이거 약간 또 먹고 싶은 맛인데?
그 정도야? 치킨은 남편이 다시 먹고 싶은 맛이라고 하네요.
너무 맛있어요.
이게 4조각에 100바트. 진짜 저렴하죠? 이거는 60바트짜리. 잘 먹겠습니다.
물놀이 하러 왔습니다. 예. 좋은가요? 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났네요, 엔트미미님. 엔트미미님 어디 가나요, 우리?
지금은 저녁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 먹으러 가나요?
채식이니까 아무래도 햄버거?
버거 and 스테이크 AB 하우스.
Hello. 숙소 근처에 있는 햄버거집인데요. 일단 저는 케이준 치킨 버거를 먹을 거고 남편은 beef 버거를 먹을 거라고 해요.
짜장면
짠, 저는 콜라입니다. 어때요? 표현을 해보세요.
아, cool.
<laughs>
햄버거 나왔습니다.
맛있겠어요.
이건 카메라가 아니야.
아, 맞다. 야.
야,
맛있게 수제버거를 먹고 후식으로 수박 주스를 먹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걸 마지막으로 잠잘 거예요. 저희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안녕.